여러분, 혹시 남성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점점 줄어드는 활력, 일상 속 작은 식습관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냉장고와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남성 건강을 위한 필수 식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남성 활력에 큰 도움이 되는 식재료들이 어떤 것인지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일반인의 매일건강입니다. 오늘은 남성 건강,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남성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다양한 생활 습관과 환경적 요인들로 인해 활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다행히도 꾸준한 관리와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활력을 높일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남성 활력을 지켜줄 다섯 가지 식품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호두. 셀레늄의 강력한 항산화 효과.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호두입니다. 호두는 남성 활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셀레늄이 풍부하게 포함된 식품입니다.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셀레늄은 남성 생식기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며 피로 회복에도 효과가 있어 매일 꾸준히 섭취할 경우 신체 전반의 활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호두에는 비타민 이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개선해 체내 산소와 영양소가 원활히 공급될 수 있도록 돕고 결과적으로 남성의 전반적인 건강과 활력을 지켜줍니다. 호두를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경우 활력이 높아지고 체내 스트레스 지표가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 남성에게 매우 유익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활용법. 호두는 아침 식사에 간단히 추가하거나 요거트, 샐러드, 스무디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매일 삼십 그램, 즉 한 줌 정도의 호두를 간식으로 섭취하면 셀레늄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어 활력 증진에 유익합니다. 간식으로 섭취할 경우 오랜 포만감을 유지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호두가 남성 활력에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
호두에 포함된 셀레늄과 비타민 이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의 손상을 줄여주고 남성의 에너지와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영양소와 산소의 공급을 원활히 해주고 전립선 건강을 지원해 남성의 전반적인 생식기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이. 마늘 알리신의 혈액순환 개선 효과. 두 번째로 소개할 식품은 남성 활력 증진에 탁월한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체의 활력을 높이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해 혈류를 원활하게 하여 몸 구석구석에 산소와 영양소가 잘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혈액순환이 활발해야 에너지와 활력이 향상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마늘의 이러한 효과는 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알리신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몸속 염증을 줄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이는 단순히 혈류 개선에 그치지 않고 전반적인 신체 컨디션을 높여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마늘 속 알리신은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전반적인 활력을 증진시켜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알리신은 남성 호르몬 분비와 더불어 혈관 확장 작용이 있어 신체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활용법. 마늘은 매일 식사에 조금씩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마늘이 부담스러우신 경우 요리에 다진 마늘을 첨가하거나 구워서 드시면 더욱 부드럽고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을 이용해 간단히 구운 마늘 스프를 만들거나 볶음 요리에 첨가해보세요. 이렇게 조리하면 매운맛이 줄어들어 부담 없이 마늘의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마늘이 남성 활력을 높이는 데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네, 마늘 속 알리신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남성 호르몬의 분비를 자극하여 남성 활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혈관을 확장하여 산소와 영양소가 몸 구석구석 잘 전달되도록 도와 신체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알리신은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활력을 유지하는 데 유익한 식품입니다.
추가 궁금해하실 부분. 마늘을 섭취할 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마늘의 알리신은 다지는 과정에서 더욱 활성화되기 때문에 생마늘을 다지거나 절구에 찧어 사용하면 알리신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또한 마늘을 조리할 때 너무 높은 온도로 요리하면 알리신이 일부 손실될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저온에서 살짝 볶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삼. 굴 아연으로 남성 호르몬 강화. 세 번째로 소개할 식품은 남성 활력 증진에 탁월한 대표적인 아연 공급원인 굴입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하는 필수 미네랄로 남성의 활력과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연은 남성의 생식 기능을 지원하며 정자를 다른 호르몬으로 전환시키는 효소의 작용을 억제해 남성 호르몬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이렇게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안정되면 일상 속에서 느끼는 활력과 집중력, 체력 등이 모두 개선될 수 있죠. 아연은 또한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로가 누적될 때 활력이 저하되기 쉬운데 아연이 이러한 피로를 회복해 전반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굴을 비타민 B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아연의 흡수율이 더 높아지는데 이를 통해 활력을 높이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굴 삼에서 다섯 개만 섭취해도 아연 하루 권장량을 충족할 수 있어 부담 없이 남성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활용법. 생굴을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가볍게 데쳐 드시거나 굴전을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굴을 섭취할 때는 비타민 B가 풍부한 돼지고기와 함께 드시면 아연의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또는 굴을 이용해 간단한 국물 요리를 만들어도 좋습니다. 이런 요리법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남성 활력과 면역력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굴을 먹으면 정말 남성 활력에 도움이 되나요?
굴에 포함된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하여 활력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아지면 체력과 활력이 동시에 증가할 수 있어 굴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남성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추가 궁금해하실 부분. 굴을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아연은 비타민 B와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지므로 굴을 드실 때는 비타민 B가 풍부한 돼지고기나 닭고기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 생굴을 피하고 싶은 분들은 살짝 데쳐 드시거나 구워 드셔도 아연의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사. 바나나 브로멜린의 항염 및 에너지 강화 효과. 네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남성 활력에 좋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생식기 기능을 지원하고 활력을 증진시키는 효소인 브로멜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브로멜린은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어 남성 생식기 건강과 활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뿐만 아니라 바나나에 포함된 칼륨과 리보플라빈은 신체 전반의 에너지를 강화해 주어 하루의 피로를 줄이고 활력을 북돋아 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에 함유된 브로멜린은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활력을 높이고 피로 회복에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바쁜 일상 속에서 피로가 누적된 분들에게도 쉽게 활력을 충전할 수 있는 간편한 에너지 공급원이 되어줍니다. 활용법. 바나나는 간편하게 간식으로 먹기 좋으며 아침 식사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특히 스무디에 바나나를 추가하거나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 일상 속 에너지 충전의 제격입니다. 신체 활동량이 많거나 운동 전후에 바나나를 섭취하면 빠르게 활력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바나나 속 브로멜린이 활력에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
브로멜린은 염증을 줄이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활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은 남성의 체력을 높이고 피로를 덜어주어 지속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바나나는 또한 신체의 에너지를 즉각적으로 제공해 바쁜 하루 속에서 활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추가 궁금해하실 부분. 바나나는 언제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요?
바나나는 아침 식사나 운동 전후에 섭취할 때 에너지 보충과 활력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빠르게 소화 흡수되어 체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하루의 시작을 활기차게 하고 싶을 때나 체력 회복이 필요할 때 가장 이상적인 과일입니다. 오. 부추 혈액순환 개선과 신진대사 활성화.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남성 활력에 탁월한 부추입니다. 부추는 오래전부터 남성 정력에 좋다고 알려져 있으며 특히 혈액순환을 개선해 생식기 주변으로 원활한 혈액 공급을 돕습니다. 부추에 포함된 다양한 영양소들은 신진대사를 활성화하여 남성의 전반적인 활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추는 특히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남성 생식기 건강을 촉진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부추의 이로움은 현대의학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으며 혈관을 이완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남성 건강과 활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한의학에서는 부추가 남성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식재료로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면 에너지가 증가하고 활력이 넘치게 되어 일상에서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활용법. 부추는 볶음 요리나 전으로 쉽게 조리할 수 있으며 특히 고기 요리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아침이나 저녁 식사에 간편하게 부추 무침을 곁들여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겨울철처럼 날씨가 추워질 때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따뜻해져 더욱 효과적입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부추가 정말 남성 활력에 도움이 되나요?
부추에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높여주는 성분이 있어 남성의 활력을 높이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해주는 효과가 있어 체내 에너지를 활성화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추가 궁금해하실 부분. 부추는 언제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부추는 저녁 식사에 섭취하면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고 밤새 체내 활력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고기 요리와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가 더 원활해져 더욱 효과적으로 남성 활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식품을 통해 남성 활력을 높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호두, 마늘, 굴, 바나나, 부추 모두 각각의 강점을 가진 식재료들이죠.
이 식품들은 정자 건강뿐만 아니라 혈액순환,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남성 활력을 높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관리하는 데 매우 유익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실천입니다. 음식을 한번 먹는다고 해서 바로 효과를 볼 수는 없겠지만 장기적으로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몸을 돌보면 더 활력 있는 일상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건강을 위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일반인의 매일건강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유익한 건강 정보들을 계속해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되세요.